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대흥역 맛집 김밥과 떡볶이로 유명한 세끼김밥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대흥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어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곳이고요. 이곳에 터를 잡은 것은 작년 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자리를 잡았는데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하는 알짜배기 대흥역, 대흥동 맛집입니다. 자, 들어가면 왼쪽에 대형 배너 간판이 있습니다. 메뉴를 살짝 살펴보면 에그가득 김밥, 지단 폭탄 김밥을 시그니처로 해서 하단에 보면 국물 떡볶이, 뭐 쫄볶이, 라볶이, 그 다음에 뭐 주먹밥, 제육덮밥 등 다양한 분식류와 음식을 서브하고 있습니다. 네, 영업시간 살펴보면 이른 아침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하고 있고요. 일요일엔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어, 요기요라든가 그 쿠팡을 통한 배달 가능하고 있고요. 오전 일곱 시부터 영업을 하기 때문에 이른 아침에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요새같이 추울 때는 오전 한 여덟 시 정도 되면 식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복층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테이블이 한 세 개, 이 인용 테이블이 세 개 있어서 총 여섯 명 정도 앉을 수 있고요. 이 층에도 좌석이 보이는데 예전에 이 좌석을 썼지만 지금은 좌석을 사용하지 않고 이 층은 이제 창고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층을 사용할 수 있다면 저 창 너머로 음, 루프탑 느낌으로 있어도 좋을 것 같고 뻥 뚫어진 느낌이 있어서 내려보는 느낌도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 보니까, 어, 창고 개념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메뉴 아까 잠깐 살-, 살펴봤죠? 파란색으로 보이면 에그가득 김밥을 시그니처로 해서 지단 폭탄 김밥을 알아주고 있고요. 떡볶이에서는 국물 떡볶이, 쫄볶이, 라볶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물 요리 중에선 수제어묵을 알아주는데요. 오늘은 견우가 수제어묵까지는 먹진 못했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수제어묵 포스팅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재료에 대한 부심도 상당하시더라고요. 좋은 재료 써서 소비자에게 인정받는 그런 맛집이 되고자 하는 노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쌀맛 좋은 신동진 쌀을 쓰는 모습에서도 상당히 재료에 대한 부심이 상당한 곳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방 감소, 비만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는데요.
성인 남성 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십육 주간 사자꼬리 추출물을 섭취하게.
네, 견우가 주문한 에그가득 김밥과 그 다음에 국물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이곳의 장점이라면 모든 것이 즉석입니다. 만들어 놓았던 것을 소비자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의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김밥이나 떡볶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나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시간이 기다린 만큼 충분한 보람이 있는 맛집입니다. 네, 견우가, 어, 보통 떡볶이는 이렇게 보면 기존에 만들어 놨던 것을 덜어주거나 아니면 브로스타 같은 데 끓여 먹는 방식인데, 이것도 어, 즉석 떡볶이는 어떻게 하냐면 주문이 들어오면 주방에서 사장이 직접 만들어 내와요. 그래서 바로바로 먹을 수는 없지만 기다릴 만한 충분한 보람이 있는 그런 국물 떡볶이를 맛볼 수 있습니다. 네, 최근의 트렌드는 달큰함입니다. 매운맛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달큰한, 그래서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보편적인 맛을 추구하는데요. 이곳의 떡볶이도 달큰한 맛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달달한 맛으로 먹지만 먹다 보면 저 깊은 곳에 올라온 매콤한 맛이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항감이나 부담감을 주지는 않고요. 기분 좋게 매콤해서 누구나 좋아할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계란 용도는 몇 가지가 있죠. 일단 단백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든든함을 채워줄 수 있고, 또 맵다 싶으면 으깨서 중화할 목적으로 먹어도 좋고, 떡볶이를 어느 정도 먹고 나서 국물에 자작자작 비벼서 마지막 남은 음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네, 이곳은 기분 좋게 툭툭 끊어진 밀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떡볶이 떡은 크게 두 가지죠. 밀떡과 쌀떡. 견우는 쌀떡파인데요. 어떻게 보면 저 견우같이 쌀떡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쌀떡으로 만들어 드릴까요? 밀떡으로 만들어 드릴까요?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밀떡과 쌀떡을 동시에 즐길 수 있도록 같이 넣는 건 어떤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이곳은 부산에서 올라온 수제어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잡내 없이 야들야들 부들부들하면서 고소한 수제어묵을 사용하고 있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수제어묵을 맛보러 다시 한번 찾고 싶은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곳은 즉석 요리를 하는 곳, 바로 주문이 들어가면 바로 만들어진 떡, 즉석 떡볶이이기 때문에 양파나 당근 등의 상태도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것들은 푹 처지기 마련이잖아요. 이곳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만들어서 어느 정도 아삭한 식감도 있고 신선함이 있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래서 대접받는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네, 떡볶이와 오뎅의 콜라보도 좋고요.
네, 견우가 여기서 에그가득 김밥을 주문한 건 지단 폭탄 김밥도 좋지만 지단 폭탄 김밥은 어디 가셔도 많이 볼 수 있어요. 근데 계란 후라이가 들어간 김밥은 아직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맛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께서 음식들도 보면 다 김밥 종류도 상당히 다양하고 요리에 대한 연구도 상당히 많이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김밥을 살펴보면 계란 후라이를 위주로 해서 오뎅, 뭐 깻잎, 치즈, 당근, 우엉, 뭐 소세지, 어, 맛살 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갑니다. 최근의 트렌드는 밥 위주가 아니라 재료 위주의 구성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면 밥과 그 재료가 일 대 일이 아니라 거의 뭐 일 대 삼 내지 심지어 일 대 사까지 되는데, 이것도 재료 위주의 든든한 구성을 하고 있어서 한 줄만 먹어도 든든한 그런 김밥을 맛볼 수 있습니다. 김밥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다 꼬랑지 좋아하시죠? 꽁지 아실 거예요. 왜 꽁지를 좋아하냐면 간단합니다. 그곳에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재료 위주로 풍성한 식감과 맛을 즐기기 때문인데요. 견우도 그래서 보통 김밥을 먹을 때는 꽁지를 먼저 맛보는 편입니다. 네, 어, 김밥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료 위주의 든든한 구성이 한 줄만 먹어도 든든합니다. 물론 견우처럼 위대한 분이라면 조금 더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김밥 그 자체로 충분히 좋지만요, 먹다 보면 조금 변화가 필요하거나 조금 뭐 심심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먹으면 소스스럽게 활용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느낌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네, 꽁지 정보 다들 아시죠? 네, 견우는 어느 정도 먹다가 계란을 잘라서 그래서 든든한 또는 입안을 중화할 목적으로 먹었습니다. 어, 이곳에 견우가 방문해 정말 좋았던 거는 주문하면 기존에 만들어놨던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즉석에서 만들어준다는 점, 그리고 재료가 상당하고 신, 상당히 신선하고 좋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재료 회전이 잘 되는 곳이라 그런지 재료 관리도 상당히 좋아서 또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다음에는 수제 어묵을 먹으러 가고 싶은데요. 맛과 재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김밥과 떡볶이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견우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맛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